Sowony 놀이터. 얘들아, 그거 들었어? 오늘 빼빼롱스 코리아가 열린대. 정말 우리도 예쁘게 꾸며서 빼빼롱스 코리아 대회에 나가볼까? 좋아, 얼른 꾸미러 가자고. 나는 딸기 빼빼롱. 나는 딸기 맛이니까 딸기처럼 꾸며야겠어. 먼저 여기 이거를 가운데다가 툭 놓고, 딱 여기 딸기가 있네. 딸기도 붙이고, 나는 독특하게 파리를 붙여야지. 나는 이거 바나나 껍질 한 개만 더 붙이고 끝내야겠다. 마무리도 여기 볼터치 파우더도 됐다. 딸기 빼빼롱 완성. 나는 오레오 빼빼롱. 리본 다들 붙일 것 같으니까 나도 붙여야겠다. 딱 내 색깔이 있잖아. 내 색깔로 이렇게 초코도 붙여주고 빼빼로도 들어주고 볼터치까지 하면 완성! 나는 여기에다가도 조금 해줘야지. 쿠키앤크림 빼빼롱 완성! 드디어 열린 빼빼로스 코리아! 멋진 참가분들이 많은데요. 참가번호 1번 초코토토 빼빼롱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모두 좋아하는 초코 빼빼롱이에요. 저는 이렇게 초코의 근본을 살린 그런 빼빼롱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눈을 그려줬고요. 초코찐 팬분들 아주 많죠? 예쁘게 봐주세요, 심사위원분들. 아주 멋진 초코 빼빼롱인데요. 심사위원들은 점수를 보여주세요. 네, 멋진 초코 빼빼롱은 7점입니다. 다음 참가자도 아주 멋진 빼빼롱인데요. 참가번호 2번 딸기 토깽이 빼빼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색깔도 예쁘고 맛도 좋은 딸기 빼빼롱이에요. 저는 이렇게 귀염귀염하면서도 톡톡 튀는 걸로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조금 재밌게 파리와 바나나도 조금 넣어줬고요. 그리고 잔류 딸기 초콜릿이 조금 녹아서 눈이 안 보이지만 이런 것도 매력이 있습니다. 저 예쁘게 봐주세요. 저를 꼭 뽑아주세요. 아주 예쁜 딸기 빼빼롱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님은 점수 보여주세요.
찹! 오, 예쁜 딸기 빼빼롱은 3점이고요. 다음 참가자는 아주 유니크한 참가자인데요. 참가번호 3번 바나나 햄찌 빼빼롱! 톡톡톡톡. 헤헤, 저는 바나나 빼빼롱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맛이라고요. 저는 이렇게 바나나와 맞고 딸기꽃도 조금 섞여서 더 맛있는 그런 바나나입니다. 저는요, 그리고 볼살이 아주 통통해서 귀여워요. 아주 예쁘게 봐주세요. 통통 튀는 게 매력인 바나나 빼빼롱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점수 보여주세요. 찹, 찹. 네, 통통 튀는 매력의 바나나 빼빼롱은 8점입니다. 제일 높고 제일 선두로 달리고 있고요. 다음 참가자는 인기가 아주 많은 쿠키앤크림 양념 빼빼롱입니다. 톡톡톡. 안녕하세요. 저는 부드럽고 달콤한 쿠키앤크림 빼빼롱이에요. 쿠키앤크림의 그 크림으로 하얀색 크림을 선택했고요. 여기서는 초코와 그리고 크림을 합쳐서 만든 리본도 달았고 여기 맛있는 초코도 달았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부드럽고 달콤한 쿠키앤크림 빼빼롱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 점수 보여주세요. 찍, 찍. 네, 쿠키앤크림 빼빼롱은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네, 마지막 참가자는 팬이 아주 많은 분인데요. 참가번호 5번 민트몽실 빼빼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원한 매력이 있는 민트 빼빼롱이에요. 전혀 냄새 나는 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똥도 조금 올려줬어요. 그리고 저는요, 딸기 빼빼롱보다 눈이 보이기 때문에 더 귀여워요. 그리고 저를 치약 맛으로 아는 사람들이 많은데 전 치약 맛 아니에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주 멋진 빼빼롱이 나왔는데 이게 무슨 냄새죠? 아무튼 점수 확인해보겠습니다. 띡, 띡. 와, 아쉽게도 2점을 얻었습니다. 저도 조금 냄새가 나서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활약했습니다. 민트초코님. 그래도 빵점이 아닌 게 뭐 어때요? 네, 아주 멋진 빼빼롱들이 나와주셨는데요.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점으로 빼빼롱 코리아지는 쿠키앤크림 빼빼롱이었습니다. 축하합니다. 8점으로 선아 바나나 빼빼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7점으로 미는 초코 빼빼롱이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진을 받으신 걸 정말 축하합니다.
선을 받으신 걸 정말로 축하합니다. 미를 받으신 걸 정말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색깔도 딱 똑같네요. 이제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음번엔 1등 목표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매력을 뽐낼 수 있는 빼빼롱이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열심히 했을 뿐인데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빼빼롱으로 활동할게요. 오늘은 빼빼롱스를 해봤어요. 귀여운 빼빼롱을 예쁘게 꾸미기도 하고 이렇게 대회도 나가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빼빼롱이 제일 예쁜가요? 그럼 여러분들도 귀여운 빼빼롱들을 예쁘게 꾸며주고 멋지게 꾸며봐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짜나나!